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개봉할 제품은 바로 갤럭시 S24 플러스 코발트 바이올렛입니다. 일단 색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투표를 올렸죠, 커뮤니티에. 그래서 코발트 바이올렛. 제가 봤을 땐 코발트 바이올렛이랑 마블 그레이가 좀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투표를 올렸는데 이 코발트 바이올렛이 당첨이 되었습니다. 자, 이제 개봉하러 가보시죠. 네, 이렇게 개봉해봤는데요. 근데 생각외로 이게 진짜 유튜브에서도 그러더라고요. 진보라색이라고. 좀 진하다고. 확실히 그래요. 빛이 없으면 되게 짙은 보라색입니다. 진짜 생각외로 예쁜데? 특히나 이 빛을 받으면 쨍한 느낌이 나오면서 이 보라색이 좀 더 예뻐집니다. 많이들 뭐라고 하죠? 딥퍼플? 아이폰의 딥퍼플 색상과 약간 비슷한 느낌을 준다고 하는데 약간 다릅니다. 확실한 건 아이폰 14 프로 때 딥퍼플이 조금 더 채도가 강하다는 느낌을 받고요. 얘는 조금 더 그것보단 약간 조금 더 밝은 보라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삼성이 이런 거 왜 이렇게 잘하지? 아니 이게 울트라랑 디자인 비교를 좀 해드릴게요. 이젠 박스는 필요 없으니까요. 보시면 되게 확실히 아이폰도 그렇고 갤럭시도 똑같아요. 일반 라인업들이 훨씬 더 예뻐. 색상이나 이런 게 확실히 예뻐. 그렇다고 해서 울트라 라인업들이 안 예쁜 것도 아니고 아이폰의 프로 라인업들이 안 예쁜 것도 아니에요. 그냥 좀 느낌이 다른 거지. 얘네들은 예쁘다, 얘네들은 고급스럽다, 그리고 세련됐다, 약간 요런 느낌을 보여줍니다. 아마 그 정도 차이인 것 같고요. 그리고 아이폰 같은 경우에도 일반 라인업과 다른 게 티타늄이 들어갑니다. 울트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티타늄이 들어가죠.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하면 이 마감 처리는, 옆면 마감 처리는 개인적으로 일반 라인업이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약간 아쉬웠던 점이, 저는 울트라를 쓰면서 여기 부분이 너무 약간 이게 약간 봉긋하다? 약간 이게 약간 이렇게 처리가 돼 있어서 좀 구분 처리가 돼 있어서 아무리 베젤이 얇아졌다고 하더라도 시각적인 효과에서 약간 좀 두꺼워 보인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. 그리고 뭐 카메라 디자인도 거의 비슷하죠. 예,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. 울트라 같은 경우에는 망원이 50메가픽셀까지 됩니다. 예, 그 차이고요. 뭐 다른 거는 딱히 차이가 없습니다. 지금도 똑같은 게 스피커 디자인은 똑같습니다. 지금 스피커망 이슈가 있죠. 저는 일단 불량은 아닙니다. 불량이라기보단 그 복불복 잘 됐어요. 그래서 개꿀. 예, 이것도 한번 좀 이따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은데요. 그 외에는 똑같습니다. 이제 제가 이거 강화유리만 좀 붙이고 있습니다. 제가 변태 성향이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무조건 붙여야 돼. 일단 요거 마지막으로 닦아야죠. 이제 강화유리 붙이고 오겠습니다. 됐다. 와, 순간 안 켜지는 줄 알았네. 아, 후. 근데 진짜 이거 빛 받으면 예쁘다. 근데 자체가 이거 알루미늄 소재가 들어갔잖아요, 옆면이. 근데 되게 아이폰처럼 잘 깔끔하게 마무리를 잘했습니다. 저도 개인적으로 이번 울트라의 이 옆면은 티타늄이 들어간 건 되게 좋아요. 물론 애초에 갤럭시 자체가 알루미늄을 썼기 때문에 울트라들이 옛날에 1년 전만 하더라도 S23 울트라 더 가벼웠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옆면은 솔직히 좀 아쉽습니다. 티타늄으로 이렇게 마무리가 가능하죠. 근데 이렇게 안 한 게 약간 아쉬워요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오, 다른 기기로 간편 설정 있고요. 아, 특히나 이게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게 요즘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삼성 스위치가 있긴 한데 이게 좀 더 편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일단 이런 것까지 세팅을 다 하진 않고 그냥 일단 세팅만 하고 올까요? 네, 이렇게 세팅이 다 끝났는데요. 이번 S24 플러스는 되게 가성비 모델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특히나 지금 보이시는 이 full screen AOD 똑같이 지원됩니다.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1Hz에서 120Hz까지 가변으로 당기기 때문에 이런 full screen AOD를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저는 이번 엑시노스에서 놀란 건데 이 full screen AOD를 한다는 것 자체가 이 효율을 되게 많이 잡아먹을 수 있어요, 배터리를. 그렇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풀 스크린까지 한다는 건 정말 효율뿐만 아니라 성능까지 최선을 다했다는 생각이 들어요. 성능을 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, 저도 다른 영상을 보고 왔지만 거의 스냅드래곤 젠 8, 젠 3에 비해서 한 10% 혹은 15% 이내로 차이가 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약간의 성능 차이가 있죠. 그리고 진짜 확실히 말하자면 이게 또 가볍잖아. 이 200g도 안 해요. 이 6.7인치, 6.8인치 되는 핸드폰이 200g도 안 해. 미친 거지. 얘는 230이 넘는데. 솔직히 카메라의 차이는 생각외로 꽤 나겠죠. 어쩔 수 없습니다. 근데 우리가 그 정도까지 사진을 전문적으로 찍는 사람이 아니잖아요. 우린 일반인 기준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얘로도 충분히 차고 넘쳐요. 그리고 또한 이 울트라와 또 다른 점 하나는 그거죠. 이 50메가 망원이 안 들어갔잖아요. 제가 아까 카메라 때 말씀드렸다시피 50메가 픽셀에 그러니까 5천만 화소가 아니죠. 그러다 보니까 좀 떨어질 수 있어도 충분히 저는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딱히 뭐 또 달라진 건 없어요. 그나마 다른 거를 찾자면 없네. 얘는 그냥 티타늄 들어가는 거고 S펜 탑재, 그리고 플랫 디스플레이는 똑같고, 아, 유리가 다를 거예요. 유리가 얘는 고릴라 빅터스 2, 얘는 고릴라 아머. 지금 딱 봐도 반사광이 좀 더 덜한 게 보이죠, 얘가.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그거 빼고는 다른 게 없어요. 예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플러스는 살만해. 엑시노스가 흠이라고 했지만 저는 엑시노스가 이 정도면 충분히 제 역할 다 해줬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성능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리뷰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